중국에서 물건을 사입하시는 경우 본인의 스토어가 정말 커진다면은 꼭 한 번은 거래 업체와 만남을 가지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 만남을 통해서 앞으로 나의 사업이 더 커질 수 있는지가 결정이 됩니다. 온라인 사업에 대해서 사실만을 말하는 비즈헌터입니다. 이번 화는 에피소드 3-1과 이어지는 내용이니까 보다 더 높은 이해도를 위해서 이전 영상을 먼저 시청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저번 화에 이어서 좋은 거래처를 찾기 위한 네 번째 방법, 바로 회사명과 주소를 물어보기입니다. 이 목적으로는 두 가지가 있는데 바로 전 영상에서 설명드린 1, 2차적 브로커 분별에 이은 3차적인 브로커 분별, 그리고 세 가지의 믿음 중 마지막인 거래에서의 믿음을 만들기 위함입니다. 사실 이 3차적인 브로커 분별은 한국에 있으면 사실 할 수는 없는 방법이지만 후에 내가 온라인 사업을 장기적으로 유지했을 때 나의 사업이 커졌을 때를 염두에 두어서 시작부터 알아두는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있었던 스토리를 하나 말씀드릴게요. 예전에 저희 아버지의 지인분이 중국에 오셔가지고 제가 이제 마중을 나가서 아버지 지인분의 거래 업체 공장을 같이 방문한 적이 있어요. 제가 편하게 호칭을 아저씨라고 부를게요. 아저씨께서는 중국어를 못하시기 때문에 제가 이제 도움을 드리러 간 거죠. 그리고 그 거래업체 담당자라고 하는 사람이 직접 차를 몰고 와서 저희를 이제 픽업해서 공장까지 쭉 돌아보면서 아, 우리는 이런 식으로 생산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생산해서 정말 청결합니다. 등등 이런 식으로 저희한테 소개를 해주었어요. 저는 뭐 옆에서 통역을 해주면서도 아, 이 사람 정말 매너도 좋고 말도 잘하고 배려심 있는 좋은 파트너다 라고 생각이 절로 들게 하더라고요. 그렇게 뭐 이런저런 얘기를 듣다가 아저씨께서 아, 너무 고맙다고, 여기 있는 사람들이 열심히 일을 해주어서 내가 덕분에 한국에서 물건을 잘 팔고 있다. 내가 이렇게 힘들게 한국에서 중국까지 왔는데 그냥 갈 수는 없다. 도저히 그냥 갈 수 없다. 밥이라도 내가 꼭 한 끼 대접하고 싶습니다. 등등의 말을 하셨어요. 그런데 이 담당자가 정말 엄청나게 당황하더라고요. 아유, 안 그래도 된다고, 괜찮다고, 마음만 받겠다고, 이런 식으로 좀 과한 오버액션을 취하는 걸 느꼈어요, 저는. 솔직히 그때 아, 뭐 예의상 그럴 수도 있기는 한데 아, 저건 좀 너무 과한 오버액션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슬슬 그때부터 의심을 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그렇다고 그 자리에서 야, 너 브로커지? 이런 식으로 묻기도 좀 민망한 상황이었고, 뭐 그러다가 어쩔 수 없이 공장을 나왔는데 이제 공장 입구 쪽에 회사 간판이 있더라고요. 잘 보니까 공장명하고 전화번호가 있길래 몰래 이제 사진 찍어서 저장을 했습니다. 그 후에 이제 거래업체 방문을 마치고 아저씨와 호텔에 오자마자 저 사람 이상한 것 같아요. 좀 브로커 같은 느낌이 좀 드는데 제가 한번 전화해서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말씀드리고 제가 전화를 했어요. 전화해서 나는 너네랑 거래하는 한국 뭐뭐뭐 회사의 담당자인데 혹시 너네 담당자랑 통화가 가능할까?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내가 이 회사 대표인데 누구라고? 어느 업체? 처음 듣는 업체인데?
맞습니다. 아까 담당자라고 하면서 우리를 데리고 다닌 사람은 바로 브로커였습니다. 그 후에 제가 이제 추가적으로 확인을 해보니까 이 업체에서 그 브로커에게 넘겨주는 아이템의 가격은 한국 돈으로 약 3,000원 정도, 3,000원 정도인데 아버지의 지인분께서는 그 브로커에게 구매했던 가격은 4,000원이었어요. 즉, 이 브로커는 1,000원의 중간 마진을 계속 꾸준히 챙겨왔던 거예요. 그 후로 제가 다시 연락해서 브로커 건너뛰고 공장 업체와 다이렉트로 연락을 해서 중간 유통가가 없는 가격으로 이제 거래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좀 옛날 썰이 좀 길긴 했는데 정리를 좀 하자면은 전편에서 소개를 했던 1, 2차 브로커 분별을 했다고 끝이 아니고 내가 내 눈으로 직접 확인하기 전까지는 마지막까지는 방심을 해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영악한 브로커는 바이어들을 공장에 데리고 다니면서 자기네 공장인 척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물론 이 방법은 바로 실행할 수 있는 방법은 아니지만 이후를 염두에 두어서 회사명과 주소를 꼭 알아두어야 합니다. 내가 이 공장의 위치를 알고 있고 내가 이 사람이 대표가 아닌 브로커라는 의심이 든다면 중국에 올 기회가 될 때 그 판매자와 약속을 잡지 않고 따로 찾아간다면 이를 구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때 또 중요한 것이 중국어를 할 수 있으시면 괜찮겠지만 만약에 안 된다면 꼭 통역원을 동반하세요. 좋은 거래처의 믿음 중 세 번째, 거래에서의 믿음을 만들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내가 이 업체를 방문했을 때입니다. 저번 화에서 제가 거래에서의 믿음이란 물건에 하자가 있으면 업체가 정당한 책임을 지고 서로 약속된 납기일을 잘 지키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거래에서의 믿음은 서로 만나기 전에는 절대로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그 이유는 중국에서는 무조건 계약서로만 말을 하기 때문이에요. 내가 아무리 부당해도 도장이 찍혀있는 계약서가 없으면 무조건 100% 지는 싸움이에요. 예를 들어서 내가 물건을 100개를 시켰는데 90개가 하자로 와서 야, 너 이거 뭐냐? 왜 이런 쓰레기를 보냈어? 보상해! 라고 하면 잠수 타는 경우, 납기일이 지나가지고 왜 이렇게 안 보내냐? 물어봐도 잠수를 타는 경우가 정말 허다합니다. 이에 내가 어떤 말을 해도 서로 도장 찍힌 계약서가 없으면 법적으로 아무런 효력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장기적으로 함께할 파트너라면 중국 현지에서 법적 효력이 있는 계약서를 작성해야 합니다. 그 계약서의 내용으로는 첫 번째로 상품 하자 시 어떤 식으로 보상을 한다, 두 번째로 상품이 이미 한국으로 들어와서 관부가세 및 물류값을 지불했을 경우 어디까지 보상을 한다, 세 번째로 특수한 경우, 요번 코로나 같은 거를 제외하고 나서는 물건 납기일은 며칠로 한다 등등의 내용을 기재한 계약서를 이때 작성해야 합니다. 내가 협력업체한테 한 100번 정도 구매해서 얘는 괜찮아 라는 생각을 해서 101번째 구매에 정말 많은 물량을 구매했다가 낭패 보는 경우, 이런 경우 적지 않게 있습니다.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그런 행동보다는 소가 있을 때 소를 잘 지키기 위한 외양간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죠. 자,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급하면 큰일 납니다.
이게 사실 많은 사람들이 잘 못하는 부분이에요. 업체랑 대화를 급하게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저번 화에서 언급했던 제 친구를 다시 한번 예를 들면서 말씀을 이제 드릴게요. 그 친구가 예전에 하던 방식이 번역기를 돌려서 이런 내용을 먼저 적더라고요. 안녕하세요. 나는 한국에서 무역 사업을 하는 사업자입니다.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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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이 물건 내가 100개 사면 얼마에 줄 겁니까? 등등. 배송지는 어딘데 배송비는 어떻게 측정합니까? 얼마를 채우면 무료 배송해 줍니까? 등등등. 이 모든 걸 한 번에 다 적어놓고 그냥 control C, control V. 보이는 업체마다 다 뿌립니다. 뭐 10분에 한 20개에서 30개 업체한테 말이죠. 대화라는 건 서로 말을 주고 받고 받은 말에 다시 건네주는 행위죠. 서로 대면을 하지 않는 온라인 거래에서는 이 대화가 첫 인상이고 첫 거래의 시작인데, 내가 요구 조건만 딱 적어가지고 야 이거 봐라 던져주는 거는 이미 시작부터가 갑질을 하는 거지 대화가 될 수가 없습니다. 이러면 뭐 거래는 이루어질 수 있을지는 몰라도 좋은 거래처를 찾기는 힘듭니다. 처음 보는 고객이 하는 말이 안녕으로 시작해서 본인 소개, 회사 소개, 상품 문의, MOQ, 게다가 단가 조정에 배송비 측정, 심지어는 아직 거래가 일어나지도 않았는데 만약 잘 될 경우 디스카운트가 가능하냐라는 흥정까지 다 적혀 있어요. 첫 문장에. 업체도 이거 보면은 아 이거 복사 붙여넣기 했구나 다 압니다. 저는 오랜 시간 동안 중국 업체들과 거래를 했지만 지금도 업체 하나랑 컨택을 하는데 20분 이상의 대화를 해요. 한 업체랑요. 왜? 처음 보는 업체이기 때문에 해야 할 말도 너무나 많고 들어야 할 말도 너무나 많기 때문이에요. 내가 찾는 업체가 가격 경쟁을 위한 싸구려 상품이라면 뭐 사실 대화도 필요 없이 <laughs> 그냥 제일 싼 데 구매하면 돼요. 그런데 좋은 업체, 즉 좋은 상품을 공급해 줄 수 있는 업체, 장기적으로 좋은 파트너가 될 수 있는 업체라면은 나도 이 업체에 대해서 알아야 하고 이 업체와 앞으로 계획을 함께 잡아나갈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 그 전에 그 조건을 만족시키기 위한 시작, 그 시작은 대화에서 시작합니다. 절대로 급해서는 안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에피소드 3편 좋은 업체를 구하는 5가지 방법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 화에서는 번역기를 돌린 중국어로 대화를 하면 업체에서 깔본다, 대화가 잘 진행이 안 된다, 호갱 취급한다 라는 편견에 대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양적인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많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